예, 오늘은 또 이거 제가 해야겠죠? 아, 지겹다 이제 브롤도. 자, 그래서 궁을 먹어야지. 맛있어. 냠냠 쩝쩝. 데미지 세죠, 얘 이제? 얘 이제 데미지 세요. 궁 먹은 다음으로 센데 궁 안 먹으면 쓰레기 그 자체야. 물론 지금 버프가 되긴 했지만 좀 더 버프가 되길 기원합니다. 후원하겠습니다. 벨 얘도 불관통이니까 뭐
Gotta get a hot start. Come on, let's go, gang.
됐고 이제 버스. 얘는 관통이니까 따단 따단 딴 따다다다 노래 불렀습니다. 음, 노래 너무 좋고. 음, 이거를 몇 차례를 나눠서 해야 될지. 제가 구독자가 이십 명이 된다면은 그 순간 제가 큐, 뭐지? 그 일단 저의 모든 것을 다 털어붙이겠습니다. 이십 명이 되면 이십 명 축하 이벤트를 할 거예요. 제가 구독자가 열세 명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 애쉬, 이 관통이긴 한데 데미지가 약하니까 사천네 명으로 해볼. 천육백, 천육백. 난이라면은 두 번 컷인데. 에이씨. 떡상! 각! 가자!
음, 다음 롤라인데 얘도 불관통이기 때문에 해야겠죠? 나 보스를 죽이기가 싫어지더라. 보스도 생명인데. 로봇들은 생명 아니야. 날 죽이는 놈들이냐. 때려버리기. 때려. 그냥 가까이 붙이는 게 더 센 것 같다. 롤라 왜 이렇게 너프를 받냐. 자, 우린 하나야. 그래도 아직까진 쓰레기는 아니니까. 얘도 불관통이기 때문에. 하지만 얘는 관통하는 데로 갈 거예요. 왜냐면은 궁이 너무 멋있어. 뭐라고? 근데 얘가 남자예요, 여자예요? 나 모르겠어. 팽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좀 알려주시면 저야 고맙겠죠. 야, 멋있잖아, 이거. 신발 던지기로 마무리. 저 이제 모티스 갑니다. 얘는 쓰레기라서 물론 러아님 홍보도 해드릴 건데 러아님 홍보를 언제쯤에 해야 될지 감이 안 옵니다. 러아 비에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네, 끝났어요. 얘는 쓰레기야. 얘도 불관통인데. 그래, 여기.